옛날 옛날에 예쁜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공주는 노래를 잘 부르기로 소문이 자자했어요. 그런데 여간에서는 결혼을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딸이 걱정된 왕은 공주의 짝을 구하려고 방을 붙였어요.
여보아라, 파란 장미를 가지고 오는 사람과 공주를 결혼시키겠다.
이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왔어요. 하지만 어디에서도 파란 장미를 구할 수가 없었어요.
공주님은 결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야. 그렇지 않고서야 세상에 없는 파란 장미를 구해오라고 했겠어.
사람들은 지쳐서 모두 집으로 돌아갔어요. 한 무사는 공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희귀한 보물을 모은다는 이웃나라 왕을 찾아가서 장미꽃 모양의 파란 보석을 얻었어요. 공주는 파란 보석을 받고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파란 장미가 아니에요. 그냥 보석이잖아요. 한 부자 상인은 전국에 있는 장미를 몽땅 샀어요. 하지만 파란 장미는 없었어요. 상인은 궁리 끝에 하얀 장미를 파란 액체로 물들였어요. 공주는 상인이 준 파란 장미를 받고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하얀 장미에 그냥 물을 들인 거예요. 한 정치가는 솜씨 좋은 장인을 불러 술잔을 만들고 거기에 파란 장미꽃을 그렸어요. 공주는 정치가에게 술잔을 받고 또 고개를 저었어요. 정치가도 결국은 실망을 하며 돌아가야 했어요. 몇 달 뒤 젊은 떠돌이 악사가 궁궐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악사는 궁전 담에 앉아 피리를 연주했어요. 공주는 아름다운 피리 소리를 듣고 다가갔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보고 첫눈에 반했어요. 밤을 새워 노래를 부르고 이야기도 나누었어요.
새벽이 되자 악사가 공주에게 말했어요.
공주님, 저와 결혼해 주세요.
악사님, 저와 결혼을 하려면 파란 장미를 가져오셔야 해요. 다음 날 떠돌이 악사는 하얀 장미꽃을 꺾어왔어요.
왕이시여, 파란 장미를 가져왔으니 공주를 제게 주십시오.
공주는 악사가 가져온 흰 장미를 보고 대답했어요. 정말 아름다운 파란 장미예요. 왕은 그제야 장미의 색깔이 중요하지 않은 것을 깨달았어요.
공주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찾았구나.
그리하여 공주와 악사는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답니다.